기회를 줄게요.
네.
일어날 수 있는 기회. 은실이를 등에 업고 팔굽혀펴기 5회 가능하면 한 명씩 이렇게 세워줄게.
예. 5회. 알겠습니다.
근데 나를 안 치고 3회 인정해줄게.
아.
인정.
그냥 은실 5회.
왜?
은실이 5회.
3회가 낫지.
그냥 은실이 5회로 할게요. 아니, 누가 봐도 은실 5회 날.
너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자기가 제일 먼저 해보겠다. 손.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일어나. 자, 3회 할 거야, 5회 할 거야?
저는 좀 횟수 많이 하는 걸 원래 좋아해서. 횟수 많이 하는 걸 원래 좋아해서.
아, 원래?
예, 원래 저는 횟수 많이 합니다.
아, 오케이. 자, 우리 은실이 태우고 5회. 5회.
다리를 앞으로 빼고 오빠 등에 그냥 앉아. 좀 더 올라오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지금 됐어.
됐어, 됐어?
야, 은실아.
머리 위에 올려, 머리 위에 다리를.
이거 아니야?
아니, 다리를 머리 위에 올려, 이렇게.
아,
이렇게 올려.
야, 은실이 bulk up 하니?
자.
저 bulk up 좀 했어요.
아니, 빨리 좀 해라. 아니, 빨리 좀 해라.
그러면 은실이 5회 말고 나 3회 할래?
아니요, 은실이 5회 할게요.
아, 그래, 오케이. <laughs> 자.
할게요!
파이팅!
자, 오케이. 자. 하나. 하나. 어이구, 둘. 와, 셋.
파이팅! 진짜 나왔어!
오, 넷.
다 했어, 다 했어. 진짜 나왔어!
오, 넷.
다 했어, 다 했어.
와, 한 번 더, 마지막.
했어.
와, 한 번 더, 마지막. 다섯. 오케이, 오케이. 선호. 선호. 좋았어. 잘했어.
빨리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 제가 할게요.
자, 누가?
제가.
다시 둘 다 누워봐. 내가 하나, 둘, 셋 할 거야. 두 번째는 누가 해볼까? 누가 해볼까? 아하. 경진이가 빨랐어. 아, 경진이가 빨랐어. 누가 봐도 경진이 빨랐어. 아, 경진이가 빨랐어. 누가 봐도 경진이 빨랐어.
누나 빼고 5번.
와.
누나 빼고 5번.
와. 와.
나를 데리고 5번 한다고?
예.
그럼 네가 먼저 해야지.
무지야, 무정하고.
그럼 네가 빨리 엎드려 해. 그럼 네가 먼저 해야지.
무지야, 무정하고.
그럼 네가 빨리 엎드려 해.
엎드려 하고 계세요, 빨리.
아, 또 엎드리가.
계속, 계속 그냥 엎드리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많은데.
들어줘야죠.
경진이가 나를 은실이랑 똑같이 5번 오해를 한다고. 자, 경진이.
5개.
나 여기 앉아도 돼?
예, 아무 상관없어요.
못해, 너무.
이렇게? 야! 야!
아, 잠깐만요.
야, 앉지도 않았어!
잠깐만요.
야, 앉지도 않았어!
야, 방금 경기 표정 찐이야, 찐이었다, 찐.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자, 5개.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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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번 잡아줘.
오케이.
자, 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시작. 빨리, 빨리.
자,
오, 오!
우와! 여덟, 오, 우와! 여덟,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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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우와!
와! 와!
우와!
와, 대박! 와, 대박! 야, 역시 남경진! 멋있어, 멋있어.
우리 진영이가 또 경진이가 또 라이벌이잖아.
형, 6개 가야지.
아,
질 수 없잖아.
이 형은 strongman 1위 출신.
맞아, 맞아.
차를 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형 6개
아,
질 수 없잖아.
가야지.
6개. 자, 나 올라간다.
예, 올라오세요.
한번 경진아.
저 손 잡아줘.
한번 잡아줘.
어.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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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요?
야, 하나를 못 일어나면 어떡해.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야, 경진 5개 했는데.
아니, 있어봐.
오빠, 어떻게 된 거예요?
뭐 했지?
뭐래?
뭐래요?
너 운동 다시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오빠 스트롱맨 우승자 아니었어요?
어.